우리가 부모를 왜 공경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을 받게 되면 아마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 이유는 나를 낳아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대답을 할 겁니다. 그러면 성경적인 관점에서도 우리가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 이유가 나를 낳아주신 부모이기 때문에 공경을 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 그러면 부모님은 우리를 낳아주신 그 부모님이기 때문에 공경한다고 한다면 우리 부모님이 아닌 다른 분들은 우리가 공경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할 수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향해서도 그러면 내 부모가 아닌 다른 부모, 다른 연장자, 다른 나이가 많으신 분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그, 그분들도 우리가 공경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분들을 왜 공경을 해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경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나 외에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가? 우리가 지난주에도 보면 아내와 남편들이 서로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내 배우자기 때문에 사랑이 아니라 더 깊이 나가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사랑의 그 관점의 첫 출발점은 그 상대방을 통, 상대방에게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든 사람이기 때문에, 또 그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작품 앞에서 우리가 존경을 표하고 또 그 작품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 오 장에 나와 있는 그 부부관계에서 사랑이라는 것에 대한 방식이었습니다. <coughs> 오늘 본문에도 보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부모만 공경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가 누구에게든지 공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coughs> 그래서 이것을 사도 요한이 말한 말씀한 그 이야기를 적용을 한다고 해보면요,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공경한다라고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눈에 보이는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의 <coughs> 증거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눈에 보이는 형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의 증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면서 눈에 보이는 부모나 눈에 보이는 배우자나 눈에 보이는 형제자매, 이웃을 <coughs> 사랑하지 않는 삶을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것은 거짓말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에도 보면 부모를 부모에게 순종하라라는 이 말씀의 첫 출발점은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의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들의 하나님을 섬기는 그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우리 부모이기 때문에 공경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의 첫 출발점이기 때문이다라고 우리가 대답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보면 부모 공경에 대해서 삼 절 말씀을 보면요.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로써 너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지난번에 우리가 어버이 주간에 우리가 살펴본 그 부분입니다. 어, 우리가 부모에게 효도를 하면 오래 살고 장수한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서 우리가 부모에게 공경을 해야 된다. 근데 솔직하게 불효, 뭐, 효자 효녀들 중에서도 일찍 죽는 사람이 많거든요. 근데 부모 말을 치지리도 안 듣는 불효자들은 정말 오래 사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그대로 문자적으로 우리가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약속한 그 땅 가운데 충분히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면서 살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잘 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얼마나 좋은 것을 먹고 얼마나 부유한 집에서 얼마나 많은 돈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이것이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잘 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얼마나 살든 어떻게 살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잘 사는 겁니다. 만약 이게 잘 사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신앙의 출발점이 잘못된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현재 당장 먹을 것이 없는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삶, 그것이 잘 사는 사람, 잘 사는 삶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 부모를 공경하는 것, 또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공경하는 것, 이것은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주의 계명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계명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 외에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계명이거든요. 이 계명을 지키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 동행하는 삶이 잘 사는 것이라는 그 말씀입니다. 오늘 다시 사 절에 보면 아비들아 라고 이야기하면서 또 말씀을 전, 전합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당시 헬라 문화권에 있는 이 그 사회에서는요, 가부장적인 제도였습니다. 우리 한국도 옛날부터 좀 가부장적인 제도였지 않습니까? 남자들은 상에서 밥 먹지만 여자들은 땅바닥에서 뭐 부엌에서 그냥 쪼그리고 앉아서 먹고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이 헬라 문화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가부장적인 제도였는데 아버지에게 어떤 권한까지 있었냐면요, 자녀를 훈계하고 자녀에 대한 어떤 전적인 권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녀가 말을 듣지 않, 뭐 이 자녀가 만약에 태어났는데 기형을 가지고 태어나면 이 아이를 죽이는 경우까지도 아버지에게 달려, 그 권한에, 아버지 권한에 달려 있는 겁니다. 말을 듣지 않는 자녀에게도 처벌을 가하거나 심지어는 뭐 이렇게, 이거는 뭐 극단적인 어떤 그것이지만 그 말을 듣지 않은 아이를 죽이는 경우까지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말씀이 쓰여진 이 에베소 지역은 헬라 문화권이거든요. 이 헬라 문화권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헬라 문화에 있는 가부장적인 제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아버지들이 자녀를 키울 때에도 자녀에게 학대하고 자녀에게 마치 권위적인 폭정을 일삼는 왕처럼 자녀들을 대하는 삶을 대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아버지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라는 이 뜻은요, 이 자녀를 학대하지 말라라는 이 뜻입니다. 가정상담에서 보면요, 아이들, 아이들이 문제가 있어가지고 우리 아이가 너무 폭력적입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너무 다른 아이를 잘 때립니다. 근데 우리 아이는 또 너무 소극적이고 내성적이어서 다른 아이와 전혀 못 어울립니다. 뭐 이런 문제 때문에 또 우리 아이가 너무 분을 참지 못합니다. 그래서 상담을 받으러 옵니다. 그러면 자, 이 아이들, 아이, 아동 상담을 하려고 하면 그 아동 상담을 하다 보면 그 아이가 왜 그런 문제가 생겼는지 이렇게 분석을 딱 해보면요, 문제는 어디에 있냐면 부모에게 있습니다.
아이가 일곱 살이 되고 여섯 살이 되었는데 이 아이가 이 세상에서 뭘 얼마나 큰 영향을 받아가지고 사회의 어떤 구조적인 문제 때문에 이 아이가 이런 문제, 심리적인 문제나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가 제일 많이 접하는 그 사회라는 곳이 어디냐면 가정입니다. 가정의 부모가 아이를 잘못 대하기 때문에 아이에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때에는 이 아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부모를 불러가지고 부모에게 제대로 교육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 심지어는 심할 때에는요, 이 아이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부모와 격리를 시켜야 된다. 이 정도까지 진단을 내리기도 합니다. 부모의 입장에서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하는가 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보면, 아, 이 아이는 아이기 때문에, 내가 어른이기 때문에 이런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권위적이고 또 아이의, 아이에게 뭔가 어떤 타협이나 대화나 이야기보다는 지시적입니다. 지시적이고 어, 내가 한 말은 너가 반드시 순종해야 된다라는 이런 생각으로 우리가 어, 아이들에게 윽박지르고 어른들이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온, 성경에서는 아이를 그렇게 키우지 말라는 겁니다. 아이를 학대하지 말라, 아이를 권위를 부리는, 권위로 아이를 억압하는 그러한 대상으로 아이를 삼지 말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키우는 것이 성경적으로 잘 키우는 것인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여기 뭐 한글로 보면 훈계 이러면 야 종아리 걷어 그래가지고 탁탁탁 때리는 이걸 자꾸만 생각을 합니다. 한국에 저도 어릴 때 어른들이 한 말 중에 좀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북어와 여자는 삼 일에 한 번씩 때려야 맛있다. 뭐 제대로 된다. 근데 이게 농담 같고 유머 같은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실제 옛날 어른들은 진짜 이렇게 살은 것 같아요. 아, 여자와 북어는 때려야 맛있다. 뭐 이런 표현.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권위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자녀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오냐 오냐 하면 아이들이 뻗나간다. 그래서 매를 때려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심지어는 상담학자들 중에서도 보면 아이에게는 매가 있어야 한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한 대 때릴 그 손으로 아이를 한 번 더 안아주라 라는 말도 있습니다. 또 성경에도 보면 잠언 말씀에 보면 매를 아끼면 아이가 문제가 생긴다거든요. 그럼 도대체 우리가 어떤 것을 우리가 따라야 되는가? 근데 중요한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매를 때리거나 아니면 아이를 안아주거나 그 중심의 출발점이 어디에 맞춰져 있어야 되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매를 때리는데 열을 받아서 혈기로 아이를 때리면 이것은 교육 효과가 전혀 없고 이것은 문제가 있는 훈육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마음으로 아이에게 종아리를 때릴 때에도 때려야 하느냐? 오늘 본문에 보면 주의 교훈, 주의 훈계로 양육하는 마음이 중심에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주의 훈계와 주의 말씀으로 사로잡혀 있는 부모가 아이를 양육할 때, 아, 이건 도저히 안 때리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우리가 아이를 때리는 것은요, 이게 뭔가 어떻게 보면 내 속에 있는 어떤 인간적인 그 화가 이렇게 치밀어 오름과 함께 뭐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발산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정말 아이가 잘못된 그것을 모습을 보면서 기도하고 다시 한번 생각하고, 하나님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럼 하나님이 야, 종아리를 때려, 이렇게 말씀하시진 않거든요. 그러면 그 아이를 향해서 우리가 잘 양육하고 교육하기 위해서는 주의 교훈과 주의 훈계로 양육을 해야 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뭐냐면요, 부모가 주의 교훈과 훈계를 알아야 양육하잖아요. 부모가 주의 훈계와 교육, 주의 교훈과 훈계가 없는데 어떻게 아이를 주의 교훈과 훈계로 가르칠 수 있습니까? 아이를 영어로 키우라라고 하면 뭐 부모가 알아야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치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키우기 위해서는 부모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제대로 서 있지 않으면 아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울 수 없다는 겁니다. 한국에는요, 이 시험 기간만 되면 이 주일학교 출석률이 완전히 그냥 핵폭탄 맞은 것처럼 그냥 확 비어져 있습니다. 보면 애들이 그냥 없어요. 시험 기간 되면 학원 가서 공부를 해야 되고 그런 것 때문에. 근데 빠진 아이들을 보면 교회에 부모님이 교회에 안 나오고 자기만 교회에 나오는 애들도 물론 빠진 애들도 있고 참석한 애들도 있지만 그 빠진 애들 중에 대부분 많은 애들이 또 보면 집사님 가정이나 <laughs> 교회 성도님 가정의 아이들이 많이 빠져 있는 겁니다. 그래놓고 집사님들은 저한테 그 이야기합니다. 아우, 전도사님, 우리 애가 교회 가라 가라 그랬는데도 지가 시험 공부한다고 학원 갔다면서. 그 다음 주 돼가지고 시험이 끝, 기간 끝나고 걔를 지나갈 때 제가 물었습니다. 야, 니 지난주에 시험 공부한다고 니 학원 갔다면서. 아니에요. 저 교회 갈라 그랬는데 우리 엄마가요, 니 지금 시험이 지금 다음 주인데 무슨 교회를 가냐면서 그러더라면서. 제가 그 말을 듣고 배신감이 느껴졌습니다. 그 집사님한테요.
근데 아, 가만히 보니까 아, 이게 지금 문제인 겁니다. 제가 한국에 사역하면서 그런 집사님도 봤지만 또 어떤 집사님을 봤냐면요, 혹시 우리 아이를 성경 과외를 시켜주실 분이 없습니까? 라고 묻는 집사님을 제가 봤습니다. 제가 그 집사님을 보면서 이 집사님은 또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린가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그분이 하는 얘기가 그런 겁니다. 세상에 영어 과외도 하고 수학 과외도 하고 국어 과외도 하면서 정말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데 이 세상을 살아가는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아이에게 가르쳐야 되는데 이 아이에게 가르치는 것을 주일날 그냥 한 시간 예배 드리는 그것으로 이걸 하기에는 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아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좀 과외를 좀 받고 싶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가 그 말을 듣고 정말 저도 도전이 됐습니다. 야, 대단하신 분이다. 이제 그땐 제가 이제 신대원을 다닐 때라 가지고 아, 제가 하겠습니다 이 말은 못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하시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 자신이 정말 소중하다고 생각한다면 아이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아야 이 아이가 잘 클 수 있고 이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 말씀 가르치는데 좀 우리가 열을 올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집에서나 아니면은 우리의 삶 속에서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잘 증거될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아이도 아이지만요, 우리 교회 주일학교에 대해서도 좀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잘 자랄 수 있을까? 아우, 아이들이 뭐 말끼리라도 알아듣느냐? 주일날 와서 애들 지극끼리 놀고 간식 하나 주면 되지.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한다면 이 큰 문제입니다. 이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라도 더 배우고 하나라도 더 깨닫고 이 주일날 참석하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이를 하나님의 훈, 교훈과 하나님의 훈계로 양육할 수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고민해야 된다는 겁니다. 부모 공경의 첫 출발점은 그 부모님이, 부모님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이유는 그 이웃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 외에 다른 사람을 내 몸처럼 사랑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계명입니다. 그 하나님의 계명을 계명대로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또한 우리는 자녀를 대할 때에, 교회 안에 있는 주일학교 어린아이들을 대할 때에도 이 아이들에 대해서 권위적이고 뭔가 지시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도 똑같은 인격체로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양육할 수 있도록 어린이인 우리가 배려하고 또 그것을 제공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을 온전히 제공하고 또 그러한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